안녕하세요, 장톡대입니다. 친구들이 가장 최애라고 생각하는 포켓몬카드 팩은 어떤 팩일까요? V카드가 나오는 시리즈 중에서 저의 최애라고 하면은 역시나 샤이니스타인데, 샤이니스타는 구하기가 사실상 너무 힘들고 샤이니스타를 빼면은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든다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그동안은 저는 사실 전설의 고동이었습니다. 아, 막 마음속 그 고동치죠. 뭔 말이야.
이 뭔?
근데 생각해보면 전설의 고동에서 좋은 카드를 뽑은 기억이 사실 많이 없어요. 전설의 고동에서는 vmax와 V카드가 두 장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뭐 어마어마하게 좋은 카드다 요런 거를 사실 뽑아본 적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최애 팩은 무한존? 무한존에서는 좋은 거 뽑은 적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의 최애 포켓몬 카드 팩은 어떤 것인지 궁금한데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오늘은 그래서 전설의 고동을 한번 어떻게 할까요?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어느 것을 뽑을까요? 아, 맞춰보세요. 털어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카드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부르고 갈까요? 준비되셨어요? 덕대팜, 덕대팜, 덕대팜.
하지마!
어우, 뭔가 이제 조금씩 안정이 돼가는 목소리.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오늘은 덕대팜이 아닌 문방구에서 털어가지고 온 전설의 고동 한번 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 동네 문방구에는 한 요 정도 남아 있었는데, 글쎄요, 우리 친구들도 아는 건가요? 어, 다른 팩들은 굉장히 많이 소진이 되어가지고 그 많이 비어 있었던 것 같은데 전설의 고동은 이렇게 많이 남아 있었네요. 뭐 샤이니스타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한 팩 남아 있는 거 제가 뽑았죠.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설의 고동 강화 확장팩 갑니다. 오, 뭐야, 나온 줄 알았네. 오, 나왔네. 어메이징 레어 라이코 나왔습니다. 야, 이거는 약간 레어 카드가 아닌 것처럼 생긴 레어 카드. 자, 어메이징 레어 나왔고요.
근데 사실 저는 어메이징 레어는 뭐 좋기는 좋은데, 어, 저는 어메이징 레어보다는 슈퍼 레어가 더 갖고 싶네요. 저만 그런가요? 근데 그 친구들은 어떤 카드가 가장 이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슈퍼 레어, 이제 카드 레어 등급에 따라서 좀, 어, 해보자면 당연히 하이퍼 레어가 가장 좋을 테고, 이제 뭐 vmax나 V, super rare 정도를 따져보자면 슈퍼 레어가 확실히 카드가 엄청 이쁜 것 같아요. 홀로그램이 그냥 그 반짝반짝이는 게 그냥 우리 그냥 마음을 그냥 심쿵하게 만들어 버리죠. 어, 이제 슬슬, 오! 슬슬 나올 때가 됐다 생각했는데 나왔네요. 자, 과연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어떤 카드가, 아, 아, 강철톤 V. 역시 이래서 제가 전설의 고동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처음에는 전설의 고동도 굉장히 좋은 팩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두 개가 나오긴 하지만 생각보다 슈퍼 레어 같은 카드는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뭐 V나 vmax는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또 많이 나온 친구들도 있겠죠? 오! vmax다. 맞죠? vmax. 석탄산 vmax. 그럼 V카드도? 짠! 아, 역시 석탄산과 석탄산 vmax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이제 카드 팩이니까 장점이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세트로 두 개가 나온다. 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이고, 제 지금까지 앞부분에 했던 발언을 전부 취소해야 될지도 모르는 카드가 지금 살짝 보여버렸는데요. 이거 어쩌면 좋죠? 사람은 그러니까 말 조심해야 돼요. 어, 제가 입방정을 떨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입방정을 떠니까 그냥 바로 나와버리는 클래스? 과연. 와! 어니언 슈퍼 레어! 와, 이거 없는 카드인데 어니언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어니언, 양파를 많이 좋아하나?
자, 오늘 와, 나름 대박 쳤습니다. 와, 근데 아, 마지막 팩에서 나오지 않았네요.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문방구에서 뽑으면 왜 이렇게 잘 나오죠? 지난번에 샤이니스타 한 팩 뽑았을 때도 트레이너 카드 나왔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트레이너 슈퍼 레어 카드가 무려 슈퍼 레어가 나와버렸습니다. 이 클래스, 이게 장떡대 아니겠습니까? 아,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트레이너 카드 그냥 바로 뽑아버리는 클래스. 자, 오늘 어니언 뽑았는데요. 어, 문방구 이래서 제가 자주 털러 가는 겁니다. 잘 나와요. 친구들은 문방구에서 좋은 카드 많이 뽑으셨나요? 아니면 혹시 덕대팜에서 뽑으셨나요? <laughs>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한 가지 친구들에게 요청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는데, 어, 제가 요즘에 어떤 장난감을 리뷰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포켓몬카드 위주로 일단은 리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베이블레이드도 또 신제품을 주문을 했기 때문에 베이블레이드도 곧 리뷰를 할 텐데, 우리 친구들이 어떤 장난감들을 보고 싶어 하는지 댓글로 원하시는 장난감 이렇게 써주시면 선풀로 다음 영상에 올려드리면서 장난감 리뷰까지 같이 가는, 이렇게.
아, 내 눈!
아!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